김민재, Welcome to 분데스리가 tvN SPORTS.
허연경 선수가 9레인에 배정이 됐습니다.
네, 허연경 선수 100m 한국 기록을 갖고 있는 선수이고요.
네.
200m 한국 기록은 김서영 선수가 1분 58초 41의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 기록에 도전을 하는 허연경 선수입니다.
4레인에 서머 맥킨토시도 있고요. 또 5레인에는 페어웨더 선수도 있고 쟁쟁한 선수들과 함께 레이스를 이어가겠습니다.
네, 1분 50초 대 초반이 나오는 선수들이 배정이 되었기 때문에 허연경 선수 이제 다른 선수들과 페이스를 잘 맞춰가면서 자신의 페이스를 잘 잡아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수면 위로 올라왔습니다. 화면 가장 아래쪽에 역행을 이어가고 있는 허연경 선수고요.
허연경 선수 초반 페이스 좋아요.
네, 3, 4, 5, 6레인이 조금 앞서가고 있는 모습인데 허연경 선수도 크게 뒤처지지 않고 있습니다.
초반부터 이제 스퍼트 내는 허연경 선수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네. 첫 번째 턴이 이루어졌습니다. 역시 서머 맥킨토시 선수가 가장 빨랐고요. 또 벨라 심스 선수가 2위입니다. 허연경 선수는 지금 8번째로 일단 턴을 했습니다.
예, 좋습니다. 허연경 선수 후반에 스퍼트를 낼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좀 페이스를 조금씩 유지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서머 맥킨토시가 계속해서 앞서가고 있습니다. 이 서머 맥킨토시도 400m 자유형 세계 기록을 보유했다가 이번에 티트머스에 의해서 깨어졌었고요.
맞습니다. 지금 세계 기록 페이스하고 얼마 차이 나지 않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예, 4레인과 3레인, 5레인 역시나 예상했던 대로 서머 맥킨토시, 심스, 페어웨더 강력한 이 3명의 선수가 중앙 라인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허연경 선수도 지금 100m에 58초 82의 기록으로 턴을 했는데요. 나쁘지 않은 페이스입니다.
네.
후반 100m에서 힘을 조금 써준다면 좋은 기록 보여줄 수 있습니다.
예, 충분히 조금 더 해준다면은 기록을 끌어올릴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 허연경 선수고요. 서머 맥킨토시 선수가 치고 나가면서 약간의 더 차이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2위 싸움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서머 맥킨토시와 벨라 심스 또 페어웨더 순으로 현재까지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1분 25초 47의 기록으로 턴을 했는데요.
네. 계속해서 앞서가고 있는 맥킨토시 2위권과 거의 한 3m 정도 차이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허연경 선수가 다소 처지고는 있습니다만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주기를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허연경 선수 후반 페이스에서 조금 떨어지는 모습이 보여지는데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마지막 이제 터치까지 얼마 남지 않았어요. 힘을 내주길 바라겠어요.
네, 서머 맥킨토시가 1위였습니다. 2위가 페어웨더, 3위가 심스. 허연경 선수는 예선에서 5조 9위를 기록합니다. 사실 이 서머 맥킨토시가 그 인터뷰에서 400m에 굉장히 큰 기대를 했었고 그리고 모든 생활 자체를 400m에 맞추고 있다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400m에선 4위를 했고 이 선수는 주니어에서 200m를 주니어 신기록도 세웠던 선수예요.
네.
아주 어린 선수이거든요. 근데 어린 선수가 정말 기량이 정말 뛰어난 선수라고 지금 주목받고 있습니다.
네.
부다페스트 대회에서는 200m 접영에서 금메달을 따기도 했었고요. 또 400m 개인 혼영에서도 역시 금메달, 400m 자유형에서는 은메달을 따기도 했었던 선수입니다. 접영과 이제 자유형을 넘나들고 있는데 개인 혼영까지 도전을 하면서 좋은 성적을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있는 서머 맥킨토시 선수입니다.
정말 대단한 선수예요.